안녕하세요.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. 해커스 아이엘츠로 공부하다가 캠브리지 교재가 더 효율적이라는 얘기를 듣고 사려고 하는데 몇 번으로 해야 하나요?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뒤로 갈수록 최신인 거 알고 있는데 난이도가 갈수록 어려워지잖아요. 그러는데 십, 근래 나온 십사가 쉬워요. 십사 번이. 십사 번이 좀 쉽고요. 십이, 십삼이 난이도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십이, 십삼 나중에 풀고 십사 먼저 풀어도 되고요. 아, 정말 베이직이다. 아무것도 한 게 없다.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면 일 권부터 오 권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푸는 연습하고 시험을 운영하는 훈련만 해도 개수가 오르거든요. 제가 왜 캠브리지 교재부터 먼저 하라느냐면은, 어, 이게 공부를 했을 때, 음, 그러니까 막 해석하고 뭐 이러지 않고 푸는 연습만 해도 성적이 오르거든요. 실제로 제가 처음 받는 학생이 영 개에서 다섯 개 받다가, 어, 계속 책 세 권 정도 풀잖아요. 그러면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까지 올라요. 이게 문제만 푸는데, 예, 문제 풀고 답 맞춰보고, 문제 풀고 답 맞춰보고, 스스로가 시험을 운용하는 훈련이 돼 있으니까. 아, 물론 저는 여기다가 뭘 더해라, 뭘 더해라 이렇게 설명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늘 수 있는데, 일반적으로 혼자 해도 제가 보니까 개수가, 어, 그죠? 문제를 풀 때마다 개수가 올라가더라고요. 자, 그러니까 우리, 그죠? 어, E K D L D S D L 님. <laughs> 죄송해요. 자, 님, 아, 그죠? 교재 십사 번이 좀 힘들면 일 권부터 오 번. 아, 먼저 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게 너무 옛날 교재라 안 팔던데요. 예, 검색하면 구글 검색, 예, 약간, 그죠? 어, 약간 말하기 주저, 주저하지만, 아, 다 있더라고요. <laughs> 아, 예. 너무 크게 웃었나요? 어쨌든, 그죠? 그러다가 십사, 십이, 십삼으로 마무리. 아, 제가 지금 십이, 십삼, 십사로 교재 딱 구입해서 글로벌 패키지는 이걸로 딱 문제를 풀거든요. 그래서 딱 육 주 안에 풀어야 되니까. 그런데 우리 님은, 그죠? 시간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, 그죠? 뭐 먼저 해주신다? 옛날 교재로 훈련을 먼저 한다. 그리고 거기 나온 리스닝 단어부터 공부를 한다. 특히 섹션 일, 이. 레벨이 낮을수록 요거, 요거 조절만 하면 돼요. 어떤 분 이거 어려워서 혼자 공부하시기 어려울 거예요. 그러는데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공부하는 방법을 섹션 일, 이 공부하는 방법, 어휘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되세요. 리스닝 먼저 시작하시면 됩니다. 리딩 너무 어려우니까. 하지만 리딩의 단어를 자꾸 모르는 단어보다는 답이 되는 단어를 찾으면 그 단어는 안 어려워요. 자, 요령을 잘 알고 공부를 하시면 캠브리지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용기 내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요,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. 예, 여유롭진 않지만 이런 것쯤이야. 그죠? 저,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답변하실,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답변해드리고 싶거든요. 예, 여유롭진 않지만. <laughs> 자, 그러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